93세 할머니가 40년간 매일 먹고 통증이 사라졌다는 찐 생강. 하지만 이 찐 생강이 누군가에겐 생명을 위협하는 독이 될 수 있습니다. 생강은 그냥 먹는 것보다 쪄서 먹을 때 핵심 성분 쇼가올이 폭발적으로 증가합니다. 이 쇼가올은 생강의 진저롤보다 항염증 효과가 수십 배 강력해 지긋지긋한 무릎 통증과 관절 염증을 잡는 데 도움을 줍니다. 또한 몸속 깊은 곳부터 열을 내어 수족냉증과 체온 유지에 핵심적인 역할을 합니다. 하지만 찐 생강의 효과를 망치는 최악의 실수가 있습니다. 첫 번째, 빈속에 섭취하는 습관입니다. 강력한 성분이 위 점막을 자극해 오히려 속을 망칩니다. 두 번째, 과다 섭취입니다. 하루 3g 딱 3조각 정도가 적당합니다. 그리고 가장 치명적인 실수가 있습니다. 만약 이 약을 드신다면 찐 생강 섭취를 당장 중단해야 합니다. 바로 혈액을 묽게 하는 항응고제, 와파린입니다. 생강 성분이 항응고제와 만나면 약효를 증폭시켜 생명을 위협하는 치명적인 출혈 위험을 높일 수 있습니다. 93세 할머니의 지혜도 훌륭하지만 내 몸 상태에 맞게 먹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.